이렇게 한번 설명을 해. 여기가 이름이 뭐야?
여기 저희
좋은 습관 피티 스튜디오야? 오케이, 오케이.
네, 좋은 습관 피티 스튜디오.
오케이, 오케이. 아, 설명을 해봐.
네.
설명을 해보라고.
네네, 좋은 습관 피티 스튜디오에서 같이 운영 중인 지음 스튜디오라는 곳인데요.
응, 응, 응. 예, 예.
저희가 바디 프로필로 촬영하고, 그다음에 이제 셀프 바디 프로필이나 아니면 셀프 사진이 요즘에 유행인데, 그걸 다 촬영해 볼 수 있어요.
응. 아, 이게 사진하고 관계된 거야?
네네네.
아.
그래서 안쪽에 이제 포토
저거, 저거 프로그램, 저거 프로그램에 여기 개발한 거?
아니요, 저희 그냥 이제 촬영하신 거를 이제 네, 보여주려고 만든 거예요.
아, 보여주려고 만든 거야? 어, 저, 저 사람 지금 뭐 하는 거야? 작업하는 거야? 뭐 하는 거야?
아, 저기는 저희 이제 홍보 영상들 틀려고 지금 준비 중이에요.
음. 아,
그리고 이쪽 안쪽에는 이제 사진 찍을 수 있는 사진 부스가 있어요. 네.
어, 오케이.
네, 감사합니다.
어? 이건 뭐야? 생난 잭스공원. 여쭤봐. 뭐가 이렇게 무슨 요란해. 뭐가 이렇게 요란해. 뭐가 되게 요란. 아, 또 여기 장난 아니네. 여기는 막 헬스장 막, 그게 막 그거 같아, 느낌이.
어, <laughs> 맞아요.
<laughs> 세팅 장난 아니네, 이거. 그, 그대로 갖다, 그대로 갖다, 뭐, 모양 갖다 이- 옮긴 것 같아.
네. 맞아요, 맞아요.
야, 오늘 어마어마하다. 내가 작년에도 왔었거든. 내가 전시장만 지금 이십 년 넘게 다니는데, 내가 서울대전 대구 부산 전시장 다니잖아.
아, 아, 아,
이게 지금 내가 유튜브 올리려고 찍는 거야, 지금.
아, 감사합니다.
이거 설명 좀 할 수 있어?
어, 그럼요.
그러면 잠깐만. 이거.